아니 둘둘 영식님한테 지금 이 아저씨도 측은해서 참다 참다가 훈수 좀 두겠는데 지금 시청자들한테도 욕하고 난리나고 사계에서는 장미랑 싸우고 여기저기 껄떡대고 지금 대본 받아서 임무 중인 거예요? 아니 정도껏 하셔야지. 지금 나이가 내년이면 오십을 바라보는 친구가 이 아저씨랑 사회에서 만났으면 친구 먹었을 뿐이 지금 왜 이렇게 분을 못 이겨서 안달인 거예요? 좀 가라앉히시고. 일단 이 아저씨처럼 너무 옛날 구시대적 마인드인데 지금 세상은 돈으로만 할 수 있는 시대는 지대는 지났어요. 영식님이 명품 못 입고 여기저기 돈 어필해도 지금 영표인 거잖아요. 아니 영식님, 우리 총각 시절에나 돈으로 먹혔지 지금은 아니라니까요. 이것저것 선물 갖다 바쳐주면서 여자 만나고 싶어요? 전략을 제대로 준비하고 나오셨어야죠. 지금 어린애 떼쓰는 거 마냥 안 풀린다고 여기저기 진상 부리면 어떡해요? 사람 마음 가지고 진상 부리지 마시고 본인이 뭘 잘못하고 있나 돌아보셨으면 합니다. 산전수전 다 겪은 사계 국화가 이런 말할 정도면 영식님은 진짜 심각한 겁니다. 아니 승무원 비행기에서 별의 별 세계적으로 개진상들 다 만나본 우리 국화씨가 지금 놀라서 화났는데 영식님 이십이 기에서 선택 못 받고 사계에서도 죽쓰는 게 결국 본인 행동 때문에 그러는 걸 너무 증명하는 중이라 아저씨가 너무 걱정입니다. 남자가 뭐 이리 줏대가 없어요. 사소한 거 하나로 시청자랑 싸우고 있고 아니요 죽하면 이 아저씨가 낮에는 텃밭 가꾸고 밤에 낮솔 작업하는데 이 아저씨가 알 정도 소식이면 이거 시청자들은 다 안다는 소리예요. 어떻게 했길래 민심이 이래 된 건지 진짜 이미지 변신 노력하셔야겠고요. 이런 거 하나하나에 신경 쓰지 마시고 본인 갈 길 우직하게 가시길 바랍니다. 그럼 여자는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. 자, 훈수 아저씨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